네, 들어가시죠. 앞에 커튼이요? 어?
매력 만수르는 뭐야?
플레이 슈퍼모델 코리아의 다음 미션, 매력 판정단에게 어필하라. 도전 매력 만수르.
어, 목소리 많이 들어본.
고난이도 미션을 통과하고 살아남은 칠 인을 소개합니다. 이수근, 김동현, 황제성, 이용진, 이진호, 이이경, 정혁. 그리고 오늘의 진행자입니다. 오늘의 진행자입니다. 이 시대가 원하는 진정한 Prince Charming, 유병재.
야, 얘가 왜 나왔어? 야, 얘가 왜 나왔어?
쟤도 진짜 못생긴 얼굴이지, 그지?
안녕하십니까. 도, 안녕하십니까.
쟤도 진짜 못생긴 얼굴이지, 그지?
도, 진짜 못생겼다고 누가 하더라고요.
<laughs> 아니, 엠씨가 좀 매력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너무 막 입고 오신 거 아니에요?
솔직히, 솔직히 말해봐요. 솔직히 말해봐요. 다리 몇 뼘은 집에 놔두고 왔죠? 그죠? 맞죠? 원래 이렇게 미니미였나?
맞아. 맞아.